이번에 뭐 폭격 이런 것도 없고. <laughs> 전차장 잘 가고 나라를 위해 한 목숨 바칠 수 있는 이런 애국심, 네, 함양을 해야 됩니다. 아, 좆됐다. 죽은 척, 죽은 척. 나이스. 죽은 척이 토한 거죠? 엎드려 있으니까 죽은 줄 알았다. 아니면 그냥 들어가 볼까? 와, 보병들 저 뭐야 저거. <laughs> 저기 씨. 아, 존나 많네. 야, 기총 이거 좀, 아, 좀 더 넓으면 좋겠는데 이거 씨. 어? 어이, 어이. 뭘 봐, 이씨. 좋다. 아, 아, 제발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이스. 병일이 개 같은 놈 이거. 야, 나 얘들아, 나 걔도 잘랐어. 잡아줘. 씨. 아. 와, 승모 개 많네. 지원이요, 지원. 나이스. 아니, 내가 병일 잡았다고? 아씨. 했어야 되는데 밖에 나가야 되나? 오! 어! 아이씨, 미친놈! 아니, 미친놈인가? 극단주의 세력이 좀 있다니까. 덕분에 먹기 먹었는데, 식겁했네요. 이씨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지금 아군 적군 구분도 안 돼, 지금.
아! 아! <laughs> 아니, 이렇게 싫어할 것까지 있었나? 뭔데 너는? 어! 어! 이 고국에 돌아가면 훈장 하나 주겠지. 이거든요.
팔로우 감사합니다.
나인큐를 해야 돼. 안 하면 너무 힘들어. 똥쟁이들 방빼. 그렇지. 이 똥쟁이들을 밀어낼 수 있는 마지막 방법, 총류탄이다. 이 총류탄 한 방이면 그냥, 어? 모래비고 말레비고 간에 그냥 불러 보낼 수 있는 이런 말이구만. 아, 쏴야 되나 이거? 왜 하나 돌아오네. 와, 아니 진짜 많나봐 이거. 그래서 뭐, 예, 탱크. 병일 있거든 여기. 나이스. 얘들아, 내가 막고 있어. 빨리 들어가. 오케이. 한 건 했다. 아, 씨, 개무서워. 야, 깔면서 가자. 엄폐물을 만들면서. 아하.
아주 과학적인. 이론상 여기 폭격만 날지 않는다면 아주 안전한. 아니 실제로 지금 토하고 있음. 아씨. 그래도 우리 아군들이 써주겠지 한 번쯤은. 네, 믿어보겠습니다. 많이 깔아놨으니까. 좋아 좋아, 막아 막아. 어! 야, 너 봐라 너 봐라. 지원 지원. <laughs> 어. 아, 씨발. <laughs> 거점 먹으실 용자분들 없나요? 어! 어! 아! 까! 아! <laughs> 아니 이 녀석 왕년에 이거 스텝 좀 밟았네? <laughs> 아니 내가 이 느려를 당하다니 이게. 야, 현란한 스텝인데? 귀신같이 당했습니다 그냥. 어이 파파샤 고맙고. 야, 파파샤는 진짜 레전드다. <laughs> 진짜. 형이 왜 이래 이거. 연사가 말이 되나 이게? 파파샤는 그게 아니잖아. 그냥 뭐 뛰어다니든 뭐 점프하든 그냥 쏘면 그만인데.
범용성이 이게 아주, 네, 차이가 좀 크다는 뭐 그런 말임.
뭐랄까 스탈린그라드 독일은 능지가 좋은거지 팀이 좋은 건 절대 아니더라.
아니, 봤어 방금? 이게 파파샤다. 이게. <laughs> 그냥 쏴버리면 다 죽는다고 그냥. 이러니까 못 참지. 어? 이거 약간 히트 느낌 나는데요? 이것 봐라. 약간 그 손맛이 좀 있는데? 이게 불 때문에 얘네가 정신을 못 차리네. 그 앞이 안 보여가지고. 와우. <laughs> 아니, 괜찮은데?